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상청 날씨터치Q의 김은지입니다. 오늘은 낮부터 중국 상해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날씨가 차차 맑아지고 봄 햇살이 가득했습니다. 낮 기온도 어제보다 오르면서 포근하게 느껴진 하루였는데요. 내일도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자세한 내일 날씨 일기도와 모식도 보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기도 보시면 중국 상해 부근에 고기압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고기압은 있던 구름도 소산시키는 특징이 있어 맑은 날을 보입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중국 상해 부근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대체로 맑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어서 모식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 비나 눈을 내리게 했던 저기압은 완전히 빠져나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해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은 시계 방향으로 바람을 불게 해서 우리나라 주변 공기를 움직이게 하는데요. 고기압이 동진하면서 우리나라에 상대적으로 온화한 서풍 계열의 바람이 유입되겠습니다. 기온 보시면 온화한 바람이 유입되면서 낮 기온은 크게 오르겠는데요. 단 아침 기온은 복사냉각에 의해서 떨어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지도에서 살펴보면 보라색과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보라색은 영하의 기온을 의미하고 파란색은 0도 이상 5도 이하의 기온을 의미하는데요. 따라서 내일 아침 출근길은 쌀쌀하겠습니다. 하지만 낮에 기온이 오르면서 10도 이상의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일교차가 매우 크겠으니 아침에 외출하실 때 두꺼운 겉옷을 챙기기보다는 얇은 옷을 여러 겹 겹쳐 입는 것이 좋겠습니다. 감기 걸리지 않도록 환절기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안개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아침 기온이 크게 떨어진다고 말씀드렸죠. 복사냉각이라고 하는데 지표면이 차가워지면서 복사 안개가 끼게 됩니다. 따라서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고 내일 낮 동안에도 연무나 박무로 남아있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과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당분간 안개는 이어지겠으니 기상정보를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날씨터치Q였습니다.